5년 전 어느 날 문득 내가 나이가 들수록 살던 대로만 살려고 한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내일 처음 만나는 사람의 능력 중 하나를 내 것으로 만드는 도전을 하고 싶다고 생각했다. 다음 날 아침 자전거를 타고 지나가시는 아저씨 한 분을 보았다. 그렇게 나는 35살에 자전거를 배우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아주 멀리서 사람 한 명만 걸어와도 자전거를 멈추어야 했고 벽에 심하게 박치기를 하고 자빠진 적도 여러 번. 오르막에서는 무조건 끌고 올라가야 했다. 하지만 2주가 지나자 곧 동네를 벗어나 한강을 달릴 수 있게 되었고 국토종주라는 꿈도 꾸게 되었다. 자전거를 배우지 않았다면 생각지도 못했을 꿈이다. 나는 운동신경이 없어서 자전거 같은 건 평생 못탈 거야 라고 생각했는데 틀렸다. 나는 내 생각보다 할 줄 아는 게 훨씬 많은 사람이었다. 오늘도 나는 나이에 대해 알아간다.
새터 삼거리 인증센터에 왔습니다. 잘 안 나오네. 어쨌든 찍었습니다.
12시고요. 첫 번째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1시간 만에 샌드위치를 또 먹어요. 맛있네 이거. 뭐야? 좋다. 이제 다음 목적지까지는 25km. 2시면 도착하겠네요. 뭔데 이렇게 맛있지?
이제 배가 좀 많이 고파요. 밥을 먹고 싶네요. 빵 같은 거 말고. 김치찌개, 뭐 설렁탕도 괜찮아요. 한 30분만 가면 됩니다. 뭐 오늘 안에 신매대교까지는 충분히 갈 것 같습니다. 누구랑 같이 왔으면 저런 데서 사진 찍으면 좋은데 귀찮네요. 아우 시원해. 요, 요, 슝. 와우, 스피드 짱! 아유 친절해. 우회도로 표지판을 다 세워놔서 감사합니다.
다행히 뻥꾸가 나지 않았어. Thank you. 다 왔다! 보입니까? 자라섬 닭갈비? 혼자서 못 먹잖아. 저 가게 일단 한번 가볼까? 막국수도 괜찮은데. 찍겠습니다. 이제 30km만 더 가면 돼. 아예 안 나오네? 너무 심하게 잉크가 없는데? 아예 없다. 잉크가 없습니다. 내가 따로 잉크 사서 갖고 다녀야 되겠네. 이게 최선입니다. 경강교. 뭘 좀 먹고 가야겠습니다. 아, 배가 너무 고파. 안녕하세요. 한 명이요. 잣 막국수 하나만 주세요. 막국수가 나왔어요. 길마다 새로운 노래 지어 부르고 누구도 시간을 재려 하지 않아. 애들이 자꾸 안경 안으로 들어오냐. 이전에는 없던 길을 가며 세상의 바깥에 머무는 거야. 어디에도 속하지. 쿵쿵쿵쿵쿵. 여기 좀 잉크가 있네. 있죠. <laughs> 짠! 70km. 수고했어, 나의 붕붕이. 고마워. 이제 숙소를 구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신라면 이렇게 매웠나? 어제 밤에 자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이 옷을 다시 입고 잤다는. 뭐지 이건? 뭐가 묻은 거지? 어쩔 수 없습니다. 짐이 많으면 가방이 무거워지면 너무 힘들기 때문에. 어제 9시부터 잠들었어. 아침 감사 일기.
팔을 앞으로 쭉 뻗으며.
네, 현재 시간이 8시고요. 다시 70km를 <laughs> 달려서 갑니다요.
오징어 볶음을 먹고 싶었지만 황태 해장국 말고는 모든 메뉴가 2인부터였다. 문 연 가게도 없어서 그냥 황태 해장국을 시켰다. 난 황태 해장국을 좋아하지 않는다. 정말이다.
드디어 다 왔습니다. 8시부터 출발했더니 중간에 많이 쉬었는데도 지금 한 3시 좀 넘었나? 야! 북한강 종주 성공! 후!
문혜원 짱! I love you. 붕붕아, 정말 수고했다. 정말 펑크 한번 안 놔주고 넌 최고. 신발이 밑창이 다. 너도 고생했다. 네, 종주가 끝났습니다. 왕복 140km 1박 2일로 갔다 왔고요. 얼른 집에 가서 뽀송뽀송하게 씻고 맛있는 저녁을 먹고 싶네요. 북한강 종주는 발음도 안 되네. 북한강 종주는 여기서 끝이고 다음은 오천 자전거길 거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띠롱띠롱.